전 보험사를 비교해서 확인해 본 결과 대부분의 보험사 약관에는 중요한 문구가 하나 빠져 있었는데, 바로 최초 진단 이후에 추가 진단이 있을 경우에는 진단일에 합하여 적용이라는 추가 진단에 대한 문구인데요. 대부분의 회사는 이 문구가 빠져 있었지만 단 세 개의 보험사는 안녕하세요. 보험 전문가 김태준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직접 차에 앉아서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운전자분들이 가장 크게 그리고 가장 많이 착각하고 계신 이것 하나를 바로 잡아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님들이 오늘 퇴근길에 혹은 주말 나들이길에 예상치 못한 사고가 났는데 내가 매년 꼬박꼬박 낸 자동차 보험에서는 단 한 푼도 보장해주지 않아서 내 돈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을 전부 물어줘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어떠실 것 같으신가요? 나는 정말 피할 수 없는 억울한 상황이라 해도 사망사고 또는 중상해 사고, 그리고 안전운전 의무 불이행 등으로 벌금이 부과되고 피해자와의 형사 합의까지 진행해야 돼서 총 이억 원이라는 큰 돈을 감당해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어떠실 것 같으신가요? 과연 나한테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확신하실 수 있으실까요? 내가 매년 꼬박꼬박 내고 있는 자동차 보험에서 다 알아서 해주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앞에와 같은 상황에서는 그 이억 원 자동차 보험에서는 단 십 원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러한 오해들로 인해서 정작 보장을 받아야 될 순간에 나의 소중한 돈과 소중한 시간으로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는데요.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해 빚까지 져야 하는 순간도 간과할 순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나를 지켜줄 운전자 보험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어떤 보장이 있어야 백 점짜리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실 수 있는지, 예전에 가입한 운전자 보험이 안심할 수 있는 보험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왜 사고가 났는데 내 돈 이억 원이라는 돈이 나가게 되는 걸까요? 바로 대부분의 운전자분들이 자동차 보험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준다고 믿는 가장 큰 착각 때문입니다. 우리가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자동차 보험은요, 피해자의 치료비나 차량 수리비 같은 민사적 책임만 보장을 해주는데요. 하지만 십이 대 중과실 사고나 피해자가 중상해 또는 사망을 하게 된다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으로 인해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게 됩니다. 그럼 그 순간 방금 말씀드린 수천만 원의 형사 합의금, 나를 변호해줄 변호사 선임 비용, 그리고 나라에 내야 할 벌금 같은 이 형사적 책임은 자동차 보험에서는 전혀 보장을 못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운전자 보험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아, 그럼 아무 데서나 뭐 저렴한 걸로 운전자 보험 가입해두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신데요. 절대 아닙니다. 운전자 보험을 취급하는 회사들도 많고 상세한 보장 내용은 전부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나는 예전에 운전자 보험 가입해놨으니까 상관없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요. 아닙니다. 몇 년 전에 운전자 보험을 이미 가입하셨어도 안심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자동차 보험이 있는데도 형사적 책임이 발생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앞에 말씀드렸듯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때문인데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서는 자동차 보험에만 가입되어 있으면 대부분의 단순 사고는 공소제기, 즉 재판까지 가지 않고 보험 처리만으로 끝낼 수 있게 특례를 적용해 주는데요. 하지만 여기에는 절대 피할 수 없는 아주 무서운 예외 조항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 같은 십이 대 중과실 위반으로 사람을 다치게 한 경우. 둘째, 사고의 경증과 상관없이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 그리고 셋째, 피해자가 사망하진 않았더라도 회복이 어려운 중상해를 입힌 경우입니다. 만약 우리가 낸 사고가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자동차 보험 가입 여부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즉 경찰 조사를 받고 재판까지 가게 된다는 뜻이고요. 바로 이때 아까 서론에 말씀드린 그 이억 원 같은 막대한 큰 돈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담보들로 구성을 해야 이러한 상황들을 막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형사 합의금입니다. 만약 내 실수로 이십 대 청년이 크게 다치거나 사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뭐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당연히 유가족과 합의를 해야겠죠. 재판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피해 복구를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가, 즉 합의를 잘했는가라는 부분인데요. 합의를 잘하려면 돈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요즘은 최소 일억에서 이억은 준비해야 한다는 게 현실입니다. 두 번째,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 내가 아무리 억울한 상황이라도 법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처하지 않으려면 당연히 전문가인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이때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의 선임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벌금입니다. 재판 결과에 따라 나라에 내야 할 벌금이 부과되는데 스쿨존 사고를 포함한 대인 벌금은 물론이고 대물 벌금까지 합하면 이 금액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절대 예상하지 못하는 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연 나한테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법이 있을까요? 이 세 가지 핵심 비용, 형사 합의금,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자동차 보험에서는 단 십 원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오직 운전자 보험에 가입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 특약으로만 이 거대한 리스크를 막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저는 이미 운전자 보험 가입했는데요 라고 안심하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바로 그분들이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진짜 이유예요. 이 운전자 보험은요, 다른 보험과 다르게 교통법규가 바뀔 때마다 계속해서 개정이 되고 업그레이드가 되는데요. 민식이법 한 번쯤 들어보셨죠? 내가 오래전에 가입한 운전자 보험이 지금 일어난 사고는 보장을 다 해주지 못하는 반쪽짜리 보장일 확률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몇 가지 실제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우선 첫 번째 공백입니다. 혹시 하준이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천십칠 년쯤 경기도 과천에서 경사로에 주차된 차량이 미끄러져 안타깝게 아이가 숨진 사고에서 비롯된 법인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운전자가 차에 타지 않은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해 보장해주는 보험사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만 해도 단 한 군데밖에 없었고, 지금 기준으로도 열한 개의 보험사 중에 두 곳은 보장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 당연히 이 보장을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습니다. 두 번째 공백입니다. 늦은 밤 운전을 하다가 무단횡단하던 행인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사망사고를 냈습니다. 너무 불안해서 당장 내일 있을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가기 전에 변호사부터 선임하고 싶은 상황인데요. 이게 바로 공소제기 전 초기 수사 단계죠. 과연 변호사 비용 받을 수 있을까요? 만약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셨다면 안타깝지만 단 일 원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만 이 경찰 조사 단계에서 변호사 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세 번째 공백입니다. 이번엔 신호위반으로 사고를 냈는데 피해자가 전치 구주의 진단을 받고 합의금으로 오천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합의가 도저히 안 되는 경우, 이럴 땐 합의를 위해 노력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법원에 공탁금을 걸어야 하는데요. 이 공탁금, 내 돈으로 먼저 내야 할까요? 보험사가 먼저 내줄까요? 이것도 가입 시점마다 다 다른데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전에 가입하셨다면 보상 못 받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전에 가입하셨다면 오십 퍼센트만 선지급 받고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만 이 공탁금을 백 퍼센트 선지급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후에 이렇게 선지급 관련해서 좋아졌습니다. 내가 당장 큰 돈이 없어도 보험사가 먼저 돈을 내준다는 건데, 변호사 선임 비용도 보험사별로 차이가 있지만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올랐고 합의금이나 벌금도 백 퍼센트 선지급이 가능해졌죠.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이렇게 좋아졌으면 보험료도 비싸졌겠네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반대로 저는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보험료 얼마 내고 계신가요? 현재 운전자 보험에서 필요한 필수 특약으로 구성한 보장을 다 넣어도 월 만 원 초반으로 보험료는 충분한데요. 혹시 예전에 가입해두신 운전자 보험이 이처럼 제대로 된 보장은 다 빠져 있는데 보험료는 오히려 더 비싸게 내고 계신 분들 분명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꼭 점검을 해보셔야 하는 이유고요. 그럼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보험사를 선택해야 할까요? 이 보험사가 좋아요, 저 보험사가 좋습니다, 이런 말을 해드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팩트를 가지고 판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보험사를 비교할 때 먼저 핵심 특약 세 가지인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변호사 선임비용, 벌금 한도를 봐야겠죠. 이건 사실 요즘 전 보험사가 거의 동일합니다. 형사 합의금 이억 원, 변호사 선임비용 오천만 원, 벌금 대인 삼천만 원, 대물 오백만 원. 하지만 진짜 차이는 이 디테일에서 나옵니다. 첫째, 아까 말씀드린 공탁금 선지급인데요. 어떤 곳은 일억 한도로 오십 퍼센트만 보장이 되는데 또 어떤 곳은 일억 사천 한도로 백 퍼센트 보장을 해줍니다. 당연히 일억 사천 한도로 백 퍼센트를 보장해주는 곳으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둘째, 변호사 선임비용 선지급 조건입니다. 대부분의 회사가 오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만 선지급을 해주는데 백 퍼센트 선지급이 가능한 곳으로 가입하셔야겠죠. 그리고 셋째, 하준이법, 즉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한 보장입니다. 비탑승 중 사고는 단순히 언덕길에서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정차를 하고 운전석을 벗어나자마자 차량이 움직이면서 발생한 다양한 상황, 주정차 후 하차를 하기 위해 문을 여는 중 타 차량 또는 타인을 다치게 한 상황 등 다양한 상황에서 보장이 되기 때문에 꼭 챙기셔야 합니다. 자, 그럼 공탁금 선지급 한도가 가장 높고 변호사 선임 비용 선지급 조건이 가장 좋으면서 비탑승 중 사고까지 보장하는 보험사, 백 점짜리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기 위한 보험사는 바로 A사입니다. 보험료는 백 점짜리 플랜을 설계해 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월 만 원 초반 정도로 충분합니다. 여기에는 필수 특약 삼 종을 모두 구성하고 자동차 부상 치료비 특약까지 구성하였는데요. 앞선 세 가지 특약은 형사 책임이라는 아주 무겁고 큰 사고가 났을 때 나를 방어하는 비용입니다. 하지만 이 자동차 부상 치료비 특약은 사고의 경중과 상관없이 내가 다친 것에 대해 보장을 해주는 특약인데요. 가장 경미한 십사 급, 그러니까 사고 후에 발가락, 손가락, 관절의 염좌라든지 팔다리의 단순 타박이라든지 아주 경미한 부상을 당해서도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돈으로 병원비에 보태셔도 되고 어찌 보면 위로금처럼 생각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벼운 사고를 한 번이라도 겪으셨던 분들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특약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추가 진단에 대한 보장인데요. 전 보험사를 비교해서 확인해 본 결과 대부분의 보험사 약관에는 중요한 문구가 하나 빠져 있었는데 바로 최초 진단 이후에 추가 진단이 있을 경우에는 진단일에 합하여 적용이라는 추가 진단에 대한 문구인데요. 대부분의 회사는 이 문구가 빠져 있었지만 단 세 개의 보험사는 추가 진단에 대한 문구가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이 추가 진단에 대한 문구가 약관에 있냐 없냐에 따라 피해자의 합의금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최초 칠 주의 진단을 받고 그 이후에 상태가 호전되지 않아 삼 주의 진단을 추가로 받게 되면 총 십 주의 합의금을 지급돼야 되는데, 만약 추가 진단에 대한 보장이 약관에 명시되지 않아서 제대로 보장이 되지 않는다면 그 재산적인 손해는 결국 내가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나를 방어해줄 운전자 보험이기 때문에 당연히 약관에 명시된 회사로 선택을 하셔야겠죠. 이렇게 월 만원 초반 정도면 이 모든 준비가 끝나는 겁니다. 보장은 훨씬 좋아졌지만 보험료는 그대로이거나 더 낮을 수도 있는데 신규 가입이든 리모델링이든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운전자 보험이 도대체 왜 필요한지 꼼꼼하게 살펴봐 드렸는데요. 우리가 보통 보험이라고 하면 암보험을 가입할까 말까, 간병인 보험을 가입할까 말까, 이렇게 내 상황에 맞게 고민하고 결정해서 가입하시잖아요. 하지만 지금 저처럼 운전대를 잡고 계신 분들이라면 운전자 보험은 가입할까 말까 이런 고민은 정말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운전을 하신다면 운전자 보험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나를 지키기 위한 필수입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 특히 운전자 보험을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과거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셨던 분들 모두에게 꼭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백 점짜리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시길 원하시거나 지금 내가 가진 보험이 제대로 된 건지 전 보험사 비교를 통해 정확하게 점검받고 싶으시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또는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